표승주의 리시브 잘 받았습니다. 오른쪽 강타 김희진.
그렇죠. 네, 지금 표승주 선수도 리시브를 잘 해주니까 이나연 선수도 정확하게 올릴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김희진과 어나이가 이제 초반에 얼마나 김희진 들어왔어요.
아하, 네.
사실 지금도 이제 연결이 매끄럽진 않았는데 김희진이 책임감을 갖고 때려줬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팀이 연패에 빠졌기 때문에.
백목화. 자, 살려냈어요. 김희진.
아, <laughs>
지금은 현대건설 선수에게는 조금 아쉬운 상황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 공격은 블로킹을 참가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블로킹 참가도 안 됐고 빈 공간에 그대로 떨어졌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김희진 선수가 타점이 있기 때문에 블로킹을 떠줘야 합니다.
14대 12. 자, 리시브가 흔들립니다. 김희진 쪽이에요. 오픈 안쪽입니다.
하하, 네. 그렇죠. 지금 계속해서 리시브는 흔들리지만 이렇게 하이 볼 상황에서 공격수들이 다 처리를 해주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구라도 연결을 매끄럽게 해주면 돼요.
그렇죠.
박상미 받습니다.
블로커를 피해서
점프 토스 가운데 김희진.
하! 그렇죠. 지금은 김희진 선수가 라이트가 아닌 중앙으로 이동해서 시간차 공격을 때려줬거든요.
네. 박상미가 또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 IBK 기업은행입니다.
네.
양효진의 서브 타임아웃 백목화 잘 받았습니다. 올라갑니다. 김희진.
아, 네.
김희진 선수가 또 세트 후반 되니까 살아나네요.
그렇습니다. 김희진 선수 뭐 첫 경기 때만큼의 경기력을 보여준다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아직까지는 그 정도의 공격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22대 18 이제 넉점을 앞 김희진. 서브 에이스 김희진.
들어왔어요. 아,
아, 지금 서브 에이스는 좀 크게 다가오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는 서브 범실을 했는데 또 기업은행에서는 서브 에이스를 냈단 말이에요.
네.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트 포인트로 가면 또 서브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어나이가 받습니다. 이나연 백토스 스파이크 김희진.
그렇죠.
상당히 많은 점수를 주고 나서야 끌어내는 IBK 기업은행입니다.
이나연.
오른쪽 후위 김희진.
아, 네.
20대 17.
네, 어떻게 보면 어나이 선수가 이런 볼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반대로 어나이 선수가 디그를 해주고 김희진 선수가 또 해결을 해줍니다.
네. 자, 계속해서 지금 석점 차까지는 추격을 하고 있는데 그 이상을 좁히지 못하고 있는 IBK 기업은행. 표승주의 리시브 이나연 뒤쪽에서 백어택.
아하.
다시 한 점 차 간격을 좁혀놓습니다. 21대 20.
일단 뭐 김수지 선수를 라이트 쪽으로 끌어냈고 그러면서 어나이의 가운데 어택을 김희진 선수의 가운데 어택을 시켰는데 이나연 선수 이런 패턴 플레이 좋습니다.
네. 수비가 됐습니다. 동점 기회가 왔습니다. 김수지 연결, 김희진 오른쪽 후위 떨어집니다. 결국 동점을 만드는 IBK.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김희진 선수가 계속 백어택을 해결을 해주고 있는데 이제는 해결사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한때 7점 차까지 벌어졌던 두 팀의 간격이 세트 후반에 동점을 올려놓고 오른쪽 김희진 밀어넣기.
박상미가 받았습니다. 잘 봤어요.
아, 박상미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완벽한 리시브는 아니지만 계속해서 세터 근처에 리시브가 다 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김희진은 순도 높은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 백토스 김희진.
좋아요.
김희진 13득점. 김희진의 공격 성공률도 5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나이와 김희진 선수가 공격에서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고요.
네.
일단 기업은행은 지금 리시브가 흔들리기 때문에 두 번째 연결하는 선수들이 조금만 신경을 써주.
김희진 어렵게 때려냅니다.
<laughs>
네. 민경 올려놓고 김희진 테러 때립니다.
각도 좋아요.
들어왔어요.
일단 기업은행은 1세트처럼 디그가 잘 되면서 분위기를 가져와야지만 본인들이 쉽게 경기를 할 수 있거든요.
예. 오버핸드 리시브. 백토스 강타.
하하. 오늘 김희진 선수는 공격 타점이 괜찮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김희진 선수가 힘을 실을 수 있는 공만 올라온다면 지금
네. 송주가 받고 올려놓습니다. 중앙 후위 공격.
네. 지금 이나연 선수가 가운데 백어택을 사용할 때는 센터진들을 라이트로 이동을 시킨 다음에
이번엔 스피드 스파이크. 터치아웃입니다.
네. 김연견 선수가 손을 뻗어 보았는데 <laughs> 조금만 아쉽고요.
네.
지난 경기 때 김연견 선수가 굉장히 좋은 디그를 <laughs> 보여줬었잖아요.
네. 지금 공의 방향을 보면.